자, 여러분들, 자, 드디어 린네 스킬 프로필이 떴어요. 무기의 성능이랑, 아이씨, 왠지 뜰 것 같더라. 자, 처음부터 천천히 하나하나 보도록 하죠. 뭐 프로필 정보는 이미 떴었죠. 예, 권총에다가 회절 다 신규 재료 쓰죠. 이것도 신규 재료 쓰고, 보스 재료는 또 무망자야. 그래서 여러분들 무망자 파밍하셔야 돼요. 전투 스타일 뭐가 이렇게 많냐? 협주, 10피, 피해 부스트, 공명해방 피해 부스트, 조합 파동 대응, 조합 밀집 대응, 조합도 파괴 증폭. <laughs> 뭐 덕지덕지 다 붙어있네. 공명해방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피해 보너스 증가시킨다. 발동 시. 궁극기가 피증 버프네. 궁 쓴 다음에 일반 공격 누르면 바이크를 사용해 추격을 한다. 오. 그리고 반주. 목표를 공격해서 회절 피해를 입히고 전체 피해와 공명해방 피해를 부스트한다. 우선 갖고 있는 게 결국에는 반주가 이게 좋은 게 그 범용성이야. 범용성이야. 누구랑 쓰든 같이 쓸 수 있어. 린네가 알아야 되는 게 궁극기만 써도 캐릭터 피해 보너스 피해 증가 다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반주도 공명해방 피해 보너스만 빼면은 전체 피해 보너스만 받아도 쓸 수 있으니까, 범용성으로 따지면은 그 단순히 속성 피해 증가 보너스 약간 이런 것처럼 그 제한적이나 그런 건 아니야. 되게 좋은데? 사실 공명회로가 메인인 것 같아요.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요, 어차피 들어가서 판단하면 돼. 우선은 린네 공명회로가 스펙트럼이야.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여기 이제 스펙트럼이 가득 차면은, 회로가 가득 차면, 스펙트럼이 다 차면은, 차지를 해가지고 흐르는 빛으로 전환을 하는 거네. 전환을 하는 거네. 그러니까 꾹 누르고 있어야 돼. 0.2초마다 이거를 11% 하는 거니까, 적의 공격이 왜 중단되지 않는다. 바피가 50%다. 오, 야, 명함 상태인데, 중단 안 돼. 야, 보통 이런 거 이제 일돌에 집어넣거나 그러는데, 중단 안 되네요. 그러면 0.2초마다 12.5%니까 이게 100%로 다 충전되려면은 그냥 대충 한 2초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2초 정도 차징하고 있으면은, 차징하고 있는 동안 공격이 중단 안 되면서 이 스펙트럼이 흐르는 빛으로 전환이 돼. 그래서 이 흐르는 빛을 이제 스케이트 모드일 때 한번 점프 공격 한 번에 이제 3분의 1씩 써가지고 3번 공격하는 거임. 그러니까 최대 점프를 3번 때릴 수 있는 거야. 점프를 점프, 점프, 점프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내려찍기. 그러니까 점프, 점프, 점프 3번 내려찍으면 환각 빛이 있는 거잖아. 환각 빛이 하면은 본연의 색을 1포인트 얻는다고 하니까, 본연의 색이 가득 차면은 강화된 스케이트 내려찍기가 발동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3번 점프, 점프, 점프 한 다음에 강화 내려찍기 이렇게 발동되는 거지. 보면 알겠지만은 회절 피해를 입히면서 모든 캐릭 피해 보너스 24% 증가. 야, 24% 증가면은 30초야. 30초면은 다 박을 것 같아.
뭐 사이클은 그때 굴려보면 되긴 하는데, 사이클은 그때 굴려보면 되고, 그때 가서 이제 뭐 궁 쓰고 회로 쓸지 아니면은 회로 쓴 다음에 궁 쓸지 그때 가보면 되고. 3분의 1을 소모해서 회절 피해 입히고, 봐봐, 점프하는 동안에 회피 성공 효과 발생시킨다. 야, 돌파 안 해줘도 편의성을 되게 많이 박아놨네. 야, 명함으로 사실상 완성되어 있는 캐릭 아니냐? 그 다음에 2단 쓰면은 주변 몹을 끌어당긴다. 흡입도 있어. 명정만 해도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 했을 때 3포인트 소모하고 조화도 파괴 증폭 40포인트 증가. 이 조화도 파괴 증폭이 어느 정도의 수치일지 모르겠는데요. 40포인트면은 포인트로 되는 거 보면은 아직 모르죠. 그때 들어가봐야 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변주. 변주는 100포인트의 스펙트럼을 회복한다. 스펙트럼을 120까지 채워줘요. 근데 변주를 썼을 때 스펙트럼을 100을 채워줘. 그러면은 린네가 등장하고 나서 공명 스킬만 쓰면은 바로 스펙트럼이 120이 다 찰 거야. 100이 다 찰 거야. 그래가지고 등장하고 공명 스킬 쓴 다음에 그 바로 스펙트럼 120 딱 차니까 바로 그 차징 들어가가지고 변주하고 나서 이제 스킬 써가지고 스펙트럼 다 차는 거지. 그러지. 궁극기로는 스펙트럼이 안 차긴 하거든요. 막 그렇게 스펙트럼 채우려고 막 현타 길거나 그런 캐릭터 아니네요. 반주는 100% 회절 피해 입히고 전체 피해 15% 부스트. 와, 15% 부스트? 공명의 반피 25% 부스트. 근데 린네 스킬이 보면은 얘가 딱히 약하지도 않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치사랑 무조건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아. 만약에 치사 메인 딜러 쓴다고 가정하면은, 잠깐만, 야, 그러면은 모든 캐릭 피해 보너스 24% 했다가, 그러니까 이게 그 부스트랑 보너스랑 별개야. 부스트랑 보너스랑 별개이기 때문에 그 봉링처럼 중첩이 돼요. 그 다음에 공명해방, 공회피 25% 했다가, 조화도 파괴 증폭했다가, 와. 근데 만약에 이렇게만 봐도 범용이야. 이렇게만 봐도 범용인데, 근데 공회피까지 있다고 치면은 공회피 캐릭이 약간 떡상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윤호랑 썼네. 윤호 메인 딜러면은 윤호랑 써도 좋대. 윤호랑 써도 좋고, 뭐 상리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치사 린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여러분들 여고생 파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치사 린네를 이렇게 해가지고 치사한테 공회피 버프를 줘가지고 치사 풀돌이 떡상한다는 거지. 내 치사 풀돌이 떡상한다는 거지. 우휴, 여고생 파티 키타. <laughs> 교국 파티가 가능하단 거죠. 아무튼 대충 이렇게 해서 공회피 캐릭이 약간 좀 떡상이 가능하다. 그리고 조화도 파괴 한번 봅시다. 1stack의 간섭을 부여할 때마다 조화도 증폭 1포인트당 최종 피해 0.12% 증가. 조화도 파괴 증폭이 이게 40포인트를 주는 건데 1포인트당 0.12% 최종 피해가 늘어나. 그러면은 거제는 5%? 5% 최종 최종 피해 증가 이렇게까지 또 늘어나네요. 야, 되게 좋은데? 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화도 파괴가 또 이렇게 또 있고, 자, 그 다음에 고유 스킬. 고유 스킬 이게 이제 노드죠. 이게 이제 중앙 노드인데, 일반 공격 발동은 페인트를 남기고 지속적으로 photochromism이 추가되면서, 이건 이제 그거죠. 그냥 이제 조화도. 파티에 있을 시 탐사 바이크의 에너지 탱크 최대치가 600포인트 증가된다. 탐사 바이크 운전 시 자동으로 빛의 화려한 순례 상태에 진입하며 1초마다 20% 흐르는 빛을 회복한다. 아, 그러니까 린네를 파티에 넣으면은 오토바이를 좀 더 길게 탈 수 있는 거네. 에너지 탱크 최대치가 늘어난다는 거면은, 그 카를로타도 노드에 그거 있잖아. 그 활공 20% 증가. 그것처럼 <laughs> 린네를 파티에 넣으면은 오토바이를 좀 더 많이 탈 수 있다. 약간 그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변주 스킬 발동 시 9초 내에 회절 피해 25% 증가. 회절 피해 90, 야, 9초 내에 회절 피해 25% 증가면은 9초 내로 풀 사이클 다 돌리는 게 가능하다? 광학 은신 추가하고 15초간 지속되며 회피 외의 다른 스킬 발동하거나 교체 활동을 제거되고, 광학일 때는 전투 상태 돌입하지 않는다. 이거는 그냥 뭐 있는 듯한 없는 듯한 약간 그런 효과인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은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크게 여러분들이 막 신경 쓸 거란 거 없습니다. 그냥 린네가 갖고 있는 버프량이 어마무시하다. 전투 피해 보너스에다가 부스트에다가, 이게 제일 좋은 거는 부스트와 보너스가 서로 별개 판정이다 보니까 중첩이 가능하다는 게 제일 큰 거예요. 심지어 특정 속성 저격이 아니라 모든 캐릭터가 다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자, 무기도 떴죠? 예, 무기까지 한번 봅시다. 무기가 과연 대체가 될지 안 될지. 무기가 스펙트럼 블래스터 권총이고요. 크리티컬 올려줍니다. 크리티컬 올려주고 24.3%. 이러면은 린네는 4코에다가 크피를 박아도 상관없겠죠? 자, 무기 효과. 공격력이 증가되고 10피로 목표 명중 시 자신의 10피를 36% 증가시킨다. 4초간 지속되고 일반 공격 스킬을 발동하는 기간마다 적에게 그 조합파동이나 밀집을 추가 시 모든 캐릭터 전체 피해 8% 증가. 30세까지 중첩이라고? 야, 그럼 무기에 전체 피해 24%가 달려있다고? 전무 피증 24%가 또 달려있다고? 심지어 그냥 모든 캐릭터가 입히는 거예요. 개사기예요. 와, 이거는 그 내가 전에 나왔던 그 쌀먹무기 그걸로는, 그거랑은 아예 비교가 거의 불허한 수준인데? 이 공생장비 이게 5성 레귤러인데 <laughs> 이거는 자기만 세죠. 전체 속성 피해 보너스. 근데 이거는 그냥 10피가 증가되면서 모든 피해가 24%야. 말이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 와, 이러면은, 아, 근데 린네는 지금 내가 봤을 때, 역대급이야. 범용성 역대급이야. 이게 한 캐릭이 주는 이 버프량이 말이 안 돼요, 그냥. 아무래도 이게 3버전대 들어오는 유저들이 딱 하나 갖고 가기에 약간 딱 괜찮은 그런 캐릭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한 캐릭 명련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인데, 무조건 뽑아야지. 린네는 무조건 뽑아야 돼. <laughs> 내가 근데 치사 때도 무조건 뽑으라고 해가지고 내가 좀 미안하긴 한데요. 치사도 결국에는 지금 돌파했을 경우 린네랑 무조건 쓸 수 있기 때문에, 치사 린네 교복 파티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치사도 나중에 이제 이상 효과가 나오게 된다면은 그때 또 떡상이 가능해요. 와, 이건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모니에는 모르겠고 무조건 가져가야 돼. 아마 이렇게 되면은 내가 보기에는 린네도 돌파하면은 메인 딜러로 쓸 수 있을 거야. 돌파하면 메인 딜러 쓸 수 있을 건데, 와, 이게 돌파 없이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쿠로게임즈가 돈 벌 생각이 그득그득 있어. <laughs> 여러분들 에픽 리워드 다 충전해 놓으셨죠? 나도 트럭 6개 충전해놨거든? <laughs> 다 충전해놨지? 다 해놨지? 돌파는 모르겠고요. 돌파? 아니면 모르겠어. 근데, 린네, 명전? 이거 필수! 필수! 없으면은 개꼬움. <laughs> 없으면 개꼬움. 치사 때, 아니, 치사도 없으면은 개꼽지! 나중에 이제 이상 딜러 나오면 <laughs> 아니, 치사도 없으면은 꼬울 거야. 이상 딜러가 나중에 나오게 된다면은. 나도 이럴 줄 몰랐지, 여러분들. 근데 어차피 뭐 나중에 또 치사도 또 복각하겠다마는. 아니, 근데 치사도 사기잖아. 이상 딜러 입장에서는. 그냥 우선 뽑고 생각합시다, 여러분들. 어쨌든 뽑았으니까 좋았잖아. <laughs> 여러분 치사 뽑았다고 지금 치사 썩고 있다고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치사는 나중에 떡상할 것이고, 린네 뽑으면은 치사 린네 아니면은 린네 치사 같이 쓸 수 있을 것이고, 요고생 파티가 가능할 것이고, 나는 이미 치사 풀돌이고 <laughs> 린네가 이상 딜러가 아니죠. 아니어도 괜찮아. 치사 린네를 쓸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린네는 이렇게 개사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정확히 사이클이나 이런 것들은 출시되고 나서 우선 써보도록 하고, 린네 우선 사이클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세요. 변주 썼을 때 스펙트럼 100 차고 스킬 쓰면 스펙트럼 다 치운 다음에 차지해가지고 바로 흐르는 빛으로 변환시켜서 점점점 3번 해서 강화 내려찍기 한 다음에 바로 반주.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사이클 이렇게 굴러갈 거야. 그러니까 차지 후에 궁수나 궁수고 차지하나, 뭐 차지 상태에서는 딜을 안 박으니까 차지하고 궁수 상관없겠지. 상관없겠지. 이거는 근데 뭐 그때 가서 그냥 대충 이런 식의 흐름으로만 간다라고 알면 돼. 린네가 이제 곧 있으면은 25일이죠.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 때 <laughs> 출시되는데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로 그냥 린네 키웁시다. <laughs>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